자, 오늘 이제 다음 주에 5월 29일 날 복귀 유저 혜택이라는 게 생겼거든요. 그래서 지금까지 접속을 안 한 유저들에게 보통 혜택은 적었는데 이제는 미스릴 훈장, 마석, 강화석, 그리고 어포까지 준다고 하는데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죠. 아이온 VVIP. VVIP가 충섭 키울 때 닉네임이었잖아. 떠나 있는 동안 쌓인 당신의 혜택을 확인하세요. 5월 29일 오픈. 나의 정보 확인하기. 복귀 유저 혜택. 이게 아마 접속을 오래 안 한 캐릭터들을 해줄 건데 로그인을 한번 해볼까요? 있나? 대바님은 복귀 혜택 대상 계정이 아닙니다. 이 지금 들어간 계정은 5일 전까지 들어갔던 계정이고 아예 접속 안 한 거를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요. 어허. 미접속 기간 77주, 50일, 검성, 마조, 어포 690만, 훈장 720개. VVIP 주요 혜택은 약 690만 어포, 미스릴 공훈 훈장은 720개 제공됩니다. 이게 최대치인가요? 이게 더 없나? VVIP 3등급. 아, 이거보다 더 있나 보다. 어포 100, 105강화석 60개. 그리고 4주 무료 접속. 파티원 함께 받는 드롭 향상 버프. 대바 포인트. 플레이한 만큼 쌓인 포인트를 특별한 선물로 교환하세요. 이거는 지금까지 플레이하신 분들. 일단은 제가 이게 옛날 내작한 때 키웠던 검성이었는데 이 접속 기간 77주. 이게 77주보다 원래 더 될 건데 그 전에 한 번인가 잠깐 들어가 가지고 이게 됐나봐요. 그래서 이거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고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시면 되고. 함대장 방어구 풀세트 교환이 가능합니다.
돈 들여서 시간 갈아서 키운 분들? 근데 그게 딱 그거 같아요. 모든 데바 혜택, 플레이한 만큼 쌓인 포인트를 특별한 선물로 교환하세요. 그래서 이게 딱 맞아요. 아예 플레이를 접었다가 이것 때문에 이제 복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, 근데 생각보다 어포랑 훈장을 많이 주는 기분이잖아요. 그것 때문에 기존에 열심히 템 맞춘 분들은 좀 허무하거나 그런 기분이 들 수 있는데, 어차피 이거를 받아도 강화는 어차피 해야 되고, 강화를 떠나서 그거를 먼저 봐야죠. 데바 포인트 라운지, 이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각자 복귀 생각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접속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